안녕하세요. 루비 미니다육입니다. 이 아이는 홍옥이에요. 공중뿌리 제거해준 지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또 공중뿌리가 너무 많이 자라서 공중뿌리 제거를 해주려고 보니까 공중뿌리가 옥수수 수염처럼 길게 자라나온 건 말할 것도 없고, 공중뿌리가 이 홍옥, 이 수관도 이 줄기까지 다 이렇게 덮어가지고 물빠짐이 너무 안 좋게 생겼어요. 이 홍옥은 2,000원짜리 포트 하나를 이 토분에다 심어줬는데 여기서 1년 가까이 살았거든요. 이렇게 식구도 늘리면서. 그래서 아마 이 흙속 상태가 굉장히 열악한 것 같아요. 영양분도 없고. 그래서 이 홍옥을 분갈이 해주려고 하는데 이렇게 자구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이 자구가 좀 자라기를 좀 놔두고 조금 분갈이하기가 좀 쉬워지면 건드리려고 그랬거든요. 근데 너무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서 이제 가을 되면 예뻐져야 되잖아요. 그래서 좀 분갈이를 좀 해주려고 해요. 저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분갈이가 될 것 같아요. 자구도 많고 좀 딱딱하게 굳어 있어서 한번 해볼게요. 이 분갈이 하기 전에 요 밑에 뿌리가 얼마나 자랐는지도 모르겠고 길이도 모르겠고 그래서 화분은 지금 좀 이렇게 목대가 좀 높은 분하고 이 토분이랑 비슷한 요 화분을 준비해놨는데 이 뿌리를 보고 나서 심어주도록 할게요. 우선 이 독토로 썼던 마사토를 좀 털어볼게요. 어쩌면 이 아이를 통째로 드러내서 그냥 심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. 다 붙어 있을 수도 있어요. 굉장히 딱딱하네요. 이 토분에 심었다가 나중에 뽑을 때는 플라스틱 화분처럼 이렇게 주물주물 하지를 못하니까 빼내기가 힘든 것 같아요. 꼬챙이로 좀 찔러서 공간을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굉장히 뿌리가 화분으로 붙어가지고 아주 활착이 강하게 돼서 나오고 싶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도 오늘 저는 얘를 분갈이를 하려고 해요.
이 잔뿌리가, 공중뿌리가 옥수수 수염 같아요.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. 한 번은 겪어야 할 아픔이니까 이 아이들도 좀 참아줘야 돼요. 너무 오래 놔뒀네요. 이 화분에서, 토분에서. 이 아이를 흙에서, 이 화분에서 뽑아내는 장면은 다른 빠름으로 돌릴게요. 다 나왔습니다. 이 화분 안에 뿌리가 아주 꼭 찼어요. 이렇게 통째로 나왔네요. 잔뿌리와 이 공중뿌리가 엄청나게 나왔어요. 토분이 참 좋긴 한데, 물름을 방지할 수 있어서 좋긴 한데 굉장히 이 애들이 수분이 부족해서 좀 윤기가 좀 떨어져요. 이렇게 한 덩어리로 나왔는데 이 밑에 잔뿌리만 좀 제거하고 그냥 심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 아이들을 낱낱이 흩어줬다가는 너무 일이 커지겠어요. 이 자구들이 이런 묵은 뿌리만 좀 뜯어낼게요. 이 홍옥은 잎장이 자연 잎꽂이가 잘 돼요. 떨어지면 바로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살아나더라고요. 그래서 번식도 잘 되고요. 조그만 애기들은 나중에 다 따로 심어줘야 되겠어요. 공중뿌리를 좀 뜯어주고요. 공중뿌리가 얼마나 많이 나왔는지 이 줄기가 다 공중뿌리로 다 쌓여져 있어요. 공중뿌리가 너무 활성화돼가지고 밑에 본 뿌리가 제 구실을 못하게 생겼어요.
뿌리가 그렇게 생각보다 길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러면 이 아이를 이렇게 높은 화분에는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한 것 같아요. 굵은 난석으로 배수층 아래 놓고요. 그리고 이 난석 사이사이에는 마사토로 틈을 좀 메꿨고요. 이 배양토는 다육이 전용 배양토를 사서 거기다가 제가 마사하고 다른 분들도 다 넣으시죠? 계피가루, 계란 껍질가루를 좀 섞었어요. 그리고 다른 건 들어있는 게 없어요. 그냥 심플해요. 마사를 좀 많이 쓰는 편이고요. 베란다에서 키울 거니까 거의 저는 심을 때마다 9대1의 느낌으로 심고 있어요. 상토는 거의 볼 수 없게. 분갈이를 해주는 것만으로도 이 아이들은 영양을 받아 먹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일부러 영양제를 주지 않아도. 요즘 비가 너무 자주 와서 해가 많이 부족한 상태라서 애들이 다시 이렇게 파래졌어요. 빨갛게 물이 들어오려고 하다가 다시 이렇게 초록둥이가 됐어요. 그렇지만 또 며칠 지나면 이제 해가 또 많이 나겠죠? 그러면 이 아이들도 빨갛게 또 물이 들을 거예요. 제 이름처럼 홍옥답게 빨갛게 물이 들겠죠? 어느 정도 채워줬고요.
이 아이가 1년 만에 토분에서 나와서 화분으로 들어가네요. 배양토에도 마사가 많이 들어있지만 중간 마사로 토를 해줍니다. 약간 소복이 됐네요. 물을 주고 하면은 또 밑으로 좀 내려가니까 지금 이렇게 좀 소복해도 나중에 또 공간이 생길 거예요. 이렇게 홍옥 분갈이 마쳤습니다. 얼굴을 좀 씻어줄게요. 저는 목초액으로 희석한 물이에요. 그동안 밖에서 먼지도 많이 쓸어서 그러니까 얼굴 좀 닦아주고, 여름 내내 이 뽁뽁이질을 참 많이 했어요. 이 옆에 자구도 이렇게 가운데로 들어왔고요. 이렇게 해서 홍옥 분갈이 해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루비의 미니다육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